친구들이 곧 올 텐데.
지유야, 뭐해?
지유야, 뭐해? 다 됐다. 이번에는 요리사가 되어 맛있게 빵을 구웠어. 초콜릿이 들어간 달콤한 빵이야.
우와, 지유야, 정말 맛있어 보여.
지유야, 구운 빵은 모두 몇 개니? 다섯 개씩 세 줄이니까 모두 열다섯 개야. 그러면 빵이 얼마나 맛있는지 맛을 볼까? 잠깐만! 원석이에게 먼저 맛을 보여주고. 원석아, 내가 만든 빵 먹어볼래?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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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미정아, 아직 뜨거운 것 같아. 조금 이따가 먹자. 어, 응.
지유, 너무한 거 아니야?
이제 먹어도 돼. 고마워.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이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곱셈구구를 공부해보는 첫 번째 시간인데요. 먼저 이 단 곱셈구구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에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한번 곱해볼게요. 그러면 곱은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데 곱을 살펴보았더니 어떤 규칙이 들어있는 것 같나요? 그래요. 이 수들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씩 커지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이렇게 곱하는 수가 일씩 커질 때 곱은 이씩 커지는 규칙이 있구나 라고 살펴볼 수 있겠고요. 이 단 곱셈구구 우리 친구들 꼭 외워주세요. 그럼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오 단 곱셈구구를 알아보도록 해요. 오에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곱해보는 거예요. 그럼 곱은 얼마가 되나요? 그래요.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데 곱을 살펴보았더니 어떤 규칙을 발견할 수 있나요?
그래요. 곱이 오씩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오 단 곱셈구구는 곱하는 수가 일씩 커질 때 곱은 오씩 커지는구나 라고 규칙을 발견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오 단 곱셈구구도 꼭 외워주세요. 자, 그런데 이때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어요. 일의 자리 숫자를 살펴보면 오, 그리고 영, 그 다음 오, 그리고 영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것도 함께 생각하면서 외워주세요. 확인 일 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해요. 그림을 보고 빈칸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를 살펴보았더니 바나나가 두 개씩 하나, 둘, 셋, 넷, 네 묶음이 등장했어요. 그럼 두 개씩 네 묶음이니까 덧셈식으로 계산을 해보면 어때요? 그래요. 이를 네 번 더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나나는 여덟 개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요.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이 곱하기 사, 그래서 여덟 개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선생님과 두 번째 그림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떡이 다섯 개씩 몇 묶음 등장했나요? 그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묶음 등장했습니다. 그럼 덧셈식으로는 오를 몇 번? 다섯 번 더해서 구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는 스물다섯 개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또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본다면 오 곱하기 오, 그래서 계산 결과 이십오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확인 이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곱셈구구의 값을 찾아 이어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곱하기 오가 등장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 단 곱셈구구 외워보면 얼마? 그래요. 이 곱하기 오는 십 연결해 주어야겠고요. 그 다음은 이 곱하기 구가 등장했네요. 그럼 이 단을 외워보면 십팔이 되겠고요. 이 곱하기 칠은? 그래요. 십사와 연결해야겠네요. 그 다음 이번에는 오 단을 외워보면서 연결해 볼게요. 오 곱하기 삼은 십오, 오 곱하기 팔은 사십이죠. 오 곱하기 육은 삼십 이렇게 연결해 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삼 단 곱셈구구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삼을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곱해보도록 해요. 그럼 얼마가 되나요? 그래요. 곱은 차례대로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곱에서는 어떤 규칙을 발견할 수 있나요? 그래요. 곱하는 수가 일이 커졌을 때 곱은 삼이 커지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삼 단 곱셈구구에서 곱은 삼씩 커지는 규칙이 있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육 단 곱셈구구를 알아보도록 해요. 자, 육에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곱해주세요. 그러면 곱은 얼마가 되나요? 그래요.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 삼십육, 사십이, 사십팔, 오십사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곱을 살펴보았더니 곱하는 수가 일씩 커질 때 곱은 육씩 커지는 규칙이 있구나 라고 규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육 단 곱셈구구에서의 곱은 이렇게 육씩 커지는 규칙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삼 단 곱셈구구 그리고 육 단 곱셈구구 꼭 외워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 삼 단 곱셈구구와 육 단 곱셈구구를 함께 외워준다면 똑같은 곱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쉽게 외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함께 기억해 주세요. 확인 삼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버섯이 모두 몇 개인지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살펴보았더니 버섯이 세 개씩 몇 묶음 등장했나요? 그래요. 하나, 둘, 셋, 넷, 네 묶음 등장했습니다. 그럼 곱셈식으로는 어떻게 나타내죠? 삼 곱하기 사 이렇게 나타내 주어야겠고요. 삼 단을 외워보게 되면 삼 곱하기 사는 십이, 열두 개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버섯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씩 몇 묶음이 등장했나요? 하나, 둘, 셋. 세 묶음이 등장했습니다. 그럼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육 곱하기 삼이 되겠고요. 육 단 곱셈구구 외워보면 육 곱하기 삼은 십팔, 열여덟 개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확인 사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계산 결과가 옳게 연결해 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그림은 삼 곱하기 얼마를 했을 때 이십일이 될까요? 그래요. 삼 단 곱셈구구 떠올려 보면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입니다. 그래서 가장 아래쪽 길과 연결해서 나타내 주어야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림을 살펴보았더니 육에 얼마를 곱했을 때 삼십육이 될까? 육 단 곱셈구구 외워보면 육 곱하기 육은 삼십육. 그래서 가운데 길로 연결해 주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정답 구했습니다.
꽃이 핀 우리 동네. 정말 예쁘다. 아하! 꽃처럼 예쁜 우리 마을에 꽃 모양으로 오려서 우리 동네 소식지를 만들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색종이 일곱 장을 겹쳐서 한꺼번에 잘라볼까? 음. 일곱 장을 겹쳐서 세 번 잘랐으니까 칠 곱하기 삼이네. 모두 스물한 장이구나. 우리 동네 소식지. 시장이랑 국화축제. 아, 모노레일도 재밌지? 이렇게 할핀으로 고정하면 우리 동네 소식지 완성! <laughs>
아,
저희 마을에 처음이시죠?
음, 그런데?
이거 저희 동네 소식지예요.
고맙구나. <laughs> 이 동네 정말 좋아 보이는걸?
자, 그럼 이번에는 사 단 곱셈구구를 알아볼게요. 사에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차례로 곱해보세요. 그러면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삼십육 이렇게 곱을 확인할 수 있고요. 곱에서의 규칙을 발견할 수 있네요. 곱하는 수가 일씩 커질 때 곱은 얼마씩 커지게 되나요? 그래요. 사씩 커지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이렇게 사 단 곱셈구구에서 곱은 사씩 커지는 규칙이 있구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팔 단 곱셈구구를 알아볼게요. 팔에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곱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차례로 팔, 십육, 이십사, 삼십이, 사십, 사십팔, 오십육, 육십사, 칠십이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고요. 곱을 살펴보았더니 곱하는 수가 일이 커졌을 때 곱은 팔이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팔 단 곱셈구구에서 곱은 팔씩 커지는 규칙이 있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사 단 곱셈구구, 팔 단 곱셈구구를 꼭 외워야 하는데 둘을 함께 외워준다면 계산 결과가 똑같은 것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쉽게 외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함께 기억해 주세요. 확인 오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수직선을 보고 빈칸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사씩 하나, 둘, 셋, 넷, 네 번 띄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사 곱하기 사 이렇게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줄 수 있겠고요. 사 곱하기 사는 사 단 곱셈구구 외워보면 십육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팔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띄었습니다. 그럼 얼마가 되나요? 팔 곱하기 오는 사십, 이렇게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확인 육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 함께 세로줄에 있는 수와 가로줄에 있는 수를 곱해서 만나는 곳에 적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 곱하기 일은 얼마? 사 단 외워보게 되면 사가 되죠. 사 곱하기 삼은 얼마? 십이가 되겠고요. 사 곱하기 육은 이십사, 사 곱하기 구는 삼십육, 사 단 곱셈구구 외워서 채워 넣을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은 팔 단 곱셈구구를 떠올려 주세요. 팔 곱하기 일은 팔, 팔 곱하기 삼은 이십사, 팔 곱하기 육은 사십팔, 팔 곱하기 구는 칠십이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칠 단 곱셈구구를 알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칠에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차례로 곱해보세요. 그러면 계산 결과는 칠, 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오, 사십이, 사십구, 오십육, 육십삼 이렇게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계산 결과를 살펴보았더니 어떤 규칙이 들어있나요? 그래요. 곱하는 수가 일이 커졌을 때 곱은 칠이 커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 단 곱셈구구는 곱이 칠씩 커지는 규칙이 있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고요. 칠 단 곱셈구구 꼭 외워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구 단 곱셈구구를 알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구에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차례로 곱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곱은 구, 십팔, 이십칠, 삼십육, 사십오, 오십사, 육십삼, 칠십이, 팔십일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데 어떤 규칙을 발견할 수 있나요?
그래요. 곱하는 수가 일이 커지면 곱은 구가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구 단 곱셈구구에서 곱은 구씩 커지는 규칙이 있구나. 이렇게 규칙 확인할 수 있겠고요. 구 단 곱셈구구도 꼭 외워주세요. 확인 칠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초콜릿은 모두 몇 개인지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초콜릿을 살펴보았더니 일곱 개씩 세 줄 등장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일곱 개씩 세 묶음이다 라고 해서 칠 곱하기 삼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고요. 칠 단 곱셈구구 외워보게 되면 초콜릿은 스물한 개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초콜릿이 아홉 개씩 네 줄 등장했네요. 그럼 아홉 개씩 네 묶음인 것과 같으니까 우리는 곱셈식으로는 구 곱하기 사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고요. 초콜릿은 서른여섯 개입니다. 이렇게 정답 구할 수 있겠습니다. 확인 팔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칠 곱하기 오를 계산해보면 칠 단 곱셈구구 떠올려주세요. 삼십오가 되겠죠. 그리고 칠에 얼마를 곱했을 때 육십삼이 되나요? 칠 곱하기 구는 육십삼. 그래서 빈칸에 알맞은 수 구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구 단 곱셈구구 떠올려주세요. 구 곱하기 삼은 얼마인가요? 이십칠이 되겠죠. 또 구에 얼마를 곱하면 칠십이가 될까 생각해 보았더니 구 곱하기 팔은 칠십이. 그래서 빈칸에 알맞은 수 팔로 정답 구할 수 있겠습니다.